안녕하세요. 인터넷 언론사 스페셜타임스의 영상뉴스팀입니다. 이번 소식은 한 번쯤 멈출 수밖에 이선희 화사 만남 서울여행 관련 뉴스입니다. 독보적 음색에 무대 장악력까지 갖춘 아티스트 화사. 손가락 하나만 움직여도 유행의 대란을 일으키는 이슈 메이커 인싸 친구 화사가 한 번쯤 멈출 수밖에를 찾았습니다. 오늘 밤 케이비에스 이티비 감성 여행 한 번쯤 멈출 수밖에에서는 이선희, 이금희, 화사에 익숙하지만 멈춰보면 새로운 도시, 서울에서의 특별한 여행기가 공개됩니다. 이날 운전대를 잡고 여느 때처럼 여행길에 오른 이금희는 차가 막히는데 기분이 좋은 적은 처음이에요라며 서울 여행의 설렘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선희는 단골 꽃집에 들러 화려하면서도 여린 면이 있을 것 같은 친구를 닮은 꽃다발을 준비했습니다. 세 사람의 약속 장소는 덕수궁 돌담길. 이선희는 시의원 활동 당시 출근길이었다며 과거를 회상하고 오랜만에 걷는 돌담길 끝에서 화사를 만났습니다. 화사는 두 선배를 보자마자 넙죽 큰절을 올리며 설레서 잠을 못 잤어요라며 반가움을 표했습니다. 세 사람이 처음으로 향한 곳은 골목과 한옥이 어우러져 아름다운 매력을 풍기는 익선동. 화사는 익선동 처음 와봐요라며 시선을 떼지 못했고 이선희와 이금희 역시 전통과 현대가 조화롭게 어우러진 골목 풍경에 들뜬 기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여행에서 지나칠 수 없는 즉석 사진관. 화사는 선생님분들 여행 오면 이런 거 한번 해줘야 해요라며 두 선배를 이끌었습니다. 필수 장착템 머리띠와 선글라스로 무장한 이선희를 본 화사는 얼굴은 보이셔야 해요라며 사진을 엄마에게 자랑해야 한다고 당부했지만 이선희는 계속 얼굴을 가리며 화사 놀리기에 재미가 붙었습니다. 그렇게 완성된 세 사람의 사진은 본방송에서 공개될 예정입니다. 산자락 능선을 타고 자리 잡은 동네 부암동으로 발걸음을 옮긴 세 사람. 이선희는 미술과 음악은 어떻게 보면 다르지 않은 것 같다라며 그가 영감을 얻는 미술관으로 화사를 이끌었습니다. 미술관 입구에 사랑을 주제로 한 전시 포스터를 본 화사는 이금희에게 마지막 연애는 언제예요? 라는 기습 질문을 던졌는데 이금희는 다행히 이번 세기의 일이다라며 능청스럽게 대답했습니다. 미술관 역시 처음이라는 화사를 위해 일일 도슨트로 변신한 이선희는 조선 중기 문인이자 화가인 신사임당의 초충도를 자세히 바라보는 화사에게 세상을 표현하는 일은 쉽지가 않은 거야 라며 감상을 전했습니다. 이어 미술관의 특별한 공간으로 안내하는데 계단을 올라 뒷문을 열자 도심 속 비밀 정원이 펼쳐졌습니다.
조선의 왕들이 사랑한 별장인 석파정의 우아한 풍경에 화사는 살맛 나셨겠다며 절로 나오는 부러움을 내비쳤습니다. 이에 이선희는 공간은 가진 자가 아니라 누리는 자가 주인이라며 오늘 이곳의 주인이 되어보기로 했습니다. 석파정 마루에 걸터앉아 이야기를 주고받던 중 무대에서 퍼포먼스 할 땐 어떤 느낌이 들어? 라는 이금희의 질문에 화사는 죽을 것 같이 행복하다며 음악에 대한 사랑을 내비쳤습니다. 이어 첫 솔로 무대 당시 무릎에 피가 나는 줄도 모르고 춤을 췄던 에피소드를 풀며 무대에 서면 눈이 회까닥 도는 것 같다라는 무대에 대한 열정을 거침없이 드러냈습니다. 이선희가 화사에 제안한 아버지와의 통화의 급 소개팅이 성사됐습니다. 자신 있게 핸드폰을 건네받은 화사는 머릿속에서 초기화된 번호에 당황하는데 힘겹게 한 차례 고비를 넘기고 연결된 통화. 솔직하고 재치 있는 입담과 화사와 아버지의 찰진 티키타카로 현장은 웃음바다가 되었다는 후문. 시골 남자 화사 아버지의 소개팅 결과는 방송에서 공개될 예정입니다. 뭐든 야무지게 잘 먹는 먹방의 신화사. 그 중에서도 집밥을 좋아한다는 화사를 위해 이선희와 이금희는 평소 자주 가는 단골집으로 향했습니다. 하루에 점심, 저녁 각 한 팀씩만 받는 정성 가득한 원테이블 식당. 냉이 향 가득한 된장찌개부터 참돔구이 솥밥, 족발찜까지 남다른 집밥 스케일에 맛보랴 감탄하랴 쉴 틈 없는 화사는 급기야 접시 채로 먹기 시작했습니다. 잘 먹는 화사를 흐뭇하게 지켜보던 이선희는 메모지에 무언가를 끄적이더니 집밥이 먹고 싶을 때 우리 집으로 와라며 집밥 쿠폰을 건넸습니다. 화사는 이승기 선배한테도 안 준 거죠. 라며 이선희 첫 집밥 쿠폰의 주인공이 된 기쁨을 격한 몸짓으로 표현했습니다. 이어 서울의 랜드마크인 남산타워가 올려다 보이는 언덕, 남산 아래 첫 동네인 해방촌을 찾아간 세 사람. 해방촌 전경을 바라보며 세 사람은 추억에 잠깁니다. 화사는 서울 오자마자 옥탑방에 살아서 너무 좋았어요라며 꿈을 꿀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힘든 기억은 잊고 좋은 추억으로 남았다고 회상했습니다. 이어 꿈은 마약이에요 마약이라며 지금까지 버틸 수 있었던 꿈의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해방촌의 언덕을 오르다 엘피반이 가득한 레코드 숍을 찾았습니다. 서로의 음악 취향을 알아가며 깊어지는 세 사람의 대화에 이선희 노래 중에 어떤 곡이 제일 좋아? 라고 이금희가 묻자 화사는 일초의 망설임 없이 인연이라고 답했다. 이어 연습생 시절 선배님 노래를 많이 불렀어요라고 덧붙이며 이선희를 향한 팬심을 드러냈습니다. 이에 이선희는 나는 마리아를 들으면서 요즘 친구들이 흔히 쓰는 가사인 줄 알았는데 그런 가사인 줄 몰랐다며 아픈 이야기를 덤덤하게 노래하는 화사의 이야기를 경청했습니다. 깊어진 밤, 도시의 불빛을 머금은 한강을 바라보며 오늘의 여행을 마무리하는 세 사람.
이선희의 서울은 낮도 예쁘지만 밤은 화려하다. 화사를 닮은 느낌이야라는 말에 이금희는 화사하고 따뜻하지라는 말을 덧붙이며 화사와 함께한 화사한 서울 여행의 소감을 전했습니다. 이에 화사는 오늘 밤은 너무 편안할 것 같아요라며 다정한 하루를 함께해준 선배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서울 여행을 마무리했습니다. 분주한 일상 속 빠르게 스치는 도시의 풍경을 멈춰서 바라보고 따뜻한 위로를 얻었던 이선희, 이금희, 화사의 특별한 서울 여행은 십 일 목요일 밤 열 시 사십 분 케이비에스 이티비 감성 여행 한 번쯤 멈출 수밖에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이상 스페셜타임스의 영상뉴스팀이었습니다.